Auto Vibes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현대의 또 다른 인상적인 패밀리 MPV, 바로 이천이십육 현대 스타게이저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모던하고 스타일리시하며 연비 좋고 최신 기술이 가득한 칠 인승 차량을 찾고 계신다면 이 영상을 끝까지 꼭 시청해주세요. 이번 새로운 스타게이저는 디자인, 편안함, 기능, 성능, 그리고 가성비까지 모두 업그레이드되어 많은 기대를 받고 있습니다. 그럼 바로 본격적으로 이천이십육 년 형 스타게이저가 왜 패밀리 유저들과 ride sharing 운전자들에게 매력적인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외관 디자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스타게이저는 기존 모델보다 훨씬 미래적이고 대담한 디자인을 적용했습니다. 현대는 전면부를 완전히 재구성했으며 전체 폭을 가로지르는 엘이디 light bar가 적용되어 더욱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분리형 헤드램프는 더 날카로워졌고 범퍼에는 새로운 각진 라인과 조각적인 디자인 요소들이 더해져 엠피브이임에도 스포티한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측면에서는 매끄러운 공기역학적 라인, 투톤 알로이 휠, floating roof 스타일, 그리고 조금 더 강해진 휠 아치가 차량의 볼륨감을 살려줍니다. 후면부는 새롭게 디자인된 tail lamp와 연결된 엘이디 strip으로 이브이 같은 현대적인 느낌을 강조합니다. 전체적으로 외관은 깔끔하면서도 선명하고 훨씬 세련된 분위기를 주어 도로 위에서 존재감을 확실히 드러냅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스타게이저는 내부에서 진짜 진가를 발휘합니다. 현대는 실내를 더욱 프리미엄하게 개선했으며 부드러운 소재와 공간 활용까지 한 단계 업그레이드했습니다. 차량에 탑승하면 가장 먼저 십 점 이오 인치의 wide floating 터치스크린이 눈에 들어옵니다. 최신 현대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적용됐으며 무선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음성 명령, 그리고 오티에이 업데이트까지 지원합니다. 계기판도 디지털로 변경되어 미래적인 주행 경험을 제공합니다. 좌석 편안함은 이 클래스에서 가장 뛰어난 MPV 중 하나로 평가됩니다. 상위 trim에서는 이 열 독립 캡틴 시트가 제공되며 삼 열 시트는 reclining 기능이 있어 장거리 주행에도 편안합니다. 실내 공간은 headroom과 legroom 모두 넉넉하며 천장형 air vent는 모든 승객에게 고르게 공기를 전달합니다. 실내에는 다양한 수납 공간, 새로 디자인된 센터 콘솔, 더 큰 컵홀더, 무선 충전 패드, 전 좌석 유에스비-C 포트, ambient light, 향상된 방음 성능 등이 적용되어 프리미엄이면서도 실용적인 공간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성능 부분으로 넘어가면 현대는 신뢰성을 유지하는 데 집중했습니다. 이천이십육 스타게이저는 일 점 오 리터 스마트 스트림 가솔린 엔진을 그대로 사용하며 약 백십오 마력과 백사십사 뉴턴미터 토크를 발휘합니다. 이 엔진은 현대의 부드러운 아이브이티 변속기와 결합되어 시내 주행부터 고속도로 주행까지 안정적이고 편안한 driving을 제공합니다. 연비는 대략 십사에서 리터당 십육 킬로미터 정도로 효율적입니다. 주행감은 서스펜션 튜닝 개선으로 더 부드럽고 안정적이며 조향감은 가볍고 정확해 도심 주행에 적합합니다.
엔브이에이치, 소음, 진동, 거칠음, 도 이전 모델보다 확실히 줄었습니다. 안전 사양도 강화되었습니다. 이천이십육 스타게이저에는 현대 스마트센스가 적용되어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유지 보조, 후측방 모니터링, 후교차 충돌 경고, Adaptive Cruise Control, 운전자 주의 경고, 삼백육십 도 카메라 등이 포함됩니다. 기본 안전 사양으로는 육 에어백, 에이비에스, 이비디, 이에스피, Hill Start Assist, 타이어 공기압 모니터링 시스템, 아이에스오에프아이엑스가 제공됩니다. 기능도 상당히 풍부합니다. 터치스크린, 디지털 클러스터, 무선 충전, 오토 에어컨, 버튼 시동, 원격 시동, 스마트키, 후석 air vent, smart tailgate, 업그레이드된 보스 사운드 시스템, 여러 주행 모드 등 다양한 옵션이 제공됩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을 살펴보면 이천이십육 현대 스타게이저의 해외 예상 가격은 약 만 구천에서 이만 육천 달러이며 시장마다 세금과 관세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이천이십육 현대 스타게이저의 완전 리뷰였습니다. 스타일리시하고 실용적이며 기술과 편안함까지 모두 갖춘 엠피브이로 가족 사용자부터 장거리 운전자, ride sharing까지 모두에게 훌륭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Auto Vibes에서 다음 리뷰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